자, 봅시다. 지난 시간에 강의가 자, 어디까지 됐느냐? 자, 요거, 요까지 했죠. 그죠? 요까지, 요까지 했네. 그지? 단기 이윤 극대화. 단기 이윤 극대화에서 가격이 평균 비용보다 높을 때, 그 다음에 평균 비용보다, 평균 비용하고 가변 비용하고 사이에 있을 때, 가변 비용이 평균 비용, 가변 비용보다 낮을 때, 그지? 그래서 우리가 평균 가변 비용보다는 뭡니까? 평균 가변 비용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지? 그지? 크거나, 크거나 같은 평균 가변 비용보다는 가격이 커야지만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조업을 하죠. 근데 딱 어느 점에서 멈춘다? 만약에 가격이 평균 가변 비용 요 점에까지 만약에 가격선이 내려온다. 그지? 딱 가격이 평균 가변 비용 딱 수준에 딱 되면은 조업을 멈춰야 되겠죠. 딱 인건비, 그지? 근거의 간신히, 그지? 근거라는 거 사투리보다 간신히 이제 인건비도 충족하는 딱 제로 지점이기 때문에 사실은 조업 중단점은 사실은 가격하고 평균 가변 비용하고 같을 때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자, 됐고. 그래서 밑에 말하고 있죠. 그지? 어, 그 다음에 아예 뭡니까? 가격 자체가 평균 가변 비용보다 아래쪽에 오게 되면은 더 이상 어떻습니까? 인건비도 우리가 뭐냐면은 우리가 될 수 없는, 그지? 공장 회사 열어놓고 인건비도 우리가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 그지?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자. 그어보면 여기, 여기 지금 엠알하고 엠씨가 만나는 점이 딱 이 점이네. 그지? 딱 이 점인데, 이 점인데 사실 인건비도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딱 요 정도에 지금, 지금 손해를 더 보고 있잖아. 그지? 예, 더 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상황을 우리가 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됐고요. 그지? 자, 좀 더 연하게. 자, 봅시다. 자, 좀, 좀 진하게 나오고 연하게 나오고 선이 좀 여러 가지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봅시다. 다음 페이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페이지 어, 이백십 쪽이죠. 이백십 쪽 보자. 페이지 이백십 쪽부터 보면 한계 비용하고 단기 곡선, 단기 공급 곡선하고 어떻게 되는가. 자, 결론을 말하자면 단기의 한기, 뭐, 단기의 어, 공급 곡선은 바로 한계 비용 곡선이 바로 단기의 공급 곡선인데, 어디서부터 실제로 공급이 시작됩니까? 실제로 어떻습니까? 어, P가, P가 평균 가변 비용보다 위쪽에 있을 때마다, 있을 때 뭡니까? 어, 우리는 나름대로의 어느 정도의 뭐 인건비를 댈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요 점 이상 돼야 뭐냐면 사실은 어, 우리가 단기 공급 곡선이 형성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지금 엠알들이 전부 가격선이잖아요. 엠알 일, 이, 삼, 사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자, 지금 뭡니까? 평균 가변 비용이 지금 에이브이씨 요거고, 평균 비용이, 총 비용이 요거잖아. 그 다음에 이 점들의 최저점을 지나는 게 평균 비용이야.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가격, 즉, 그러니까 P, 즉 엠알이, 엠알이, 이거는 지금 어떻습니까? 가격이, 이 가격이잖아. 가격이 지금 뭐보다 작습니까? 평균 가변 비용보다 지금 작잖아. 그죠? 요럴 때는 어떻습니까? 생산하면 안 되죠. 요 지금 봤을 때, 요 점, 요 밑으로는 전부 어떤 점, 요, 요거 전부 다 여기서는 가격이 에이브이씨보다 작아, 그지? 이 점들은 다 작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조업 중단 어디서 한다? 딱 가격하고 평균 가변 비용이 딱 만날 때 장사 더 이상 안 합니다. 생산량 안 하죠. 그지? 그래서 이 점을 뭐라 그런다? 우리는 조업 중단점, 생산 중단점. 그래가지고 이건 shutdown point라고 그래요. Shutdown. Shut, shutdown point. 예, shutdown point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그럼 어떻습니까? 가격이 일단은 에이브이씨보다는, 에이브이씨보다는, 에이브이씨보다는 큰, 큰 점에서부터 생산을 시작하거든. 이렇게 미세하게 우리가 가격, 가격을 조정시켜 보면 생산을 했다가, 자, 다시 가격선이 어느 점하고 만난다? 평균 총 비용하고 만난 이 점. 이 점은 또 뭐냐면은 우리가 딱 정상 이윤이 발생하는 지점이죠. 가격하고 사실은 뭐만 같습니까? 평균 비용, 그지? 평균 총 비용하고 정확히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피 에이티씨 자체가 바로 뭐가 영이 되지. 즉, 이윤은 영이야. 이윤이 영이다. 자, 이윤이 영이더라도 안에 반드시 뭐는 존재합니까? 정상 이윤은 있죠. 이 자기가 다른 데서 다른 직업을 찾아서 일하더라도 얻을 수 있는 이윤이 있단 말이에요. 그지? 자, 우리 이 점을 뭐라 그런다? 손익분기점이라 그래. 뭐라고? 손익분기점. 손익분기점 어디다? 평균 총비용의 최저점. 그 다음에 평균 총비용의 최저점하고 가격선이 만나는 그 점이 바로 손익분기점이고, 이걸 영어로 우리가 뭐냐면 break even point, 그지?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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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이 아니고 break, break, break even, even point라고 합니다. 포인트. 됐죠? 손익분기점 밑에 평균 가변 비용 곡선의 최저점을 엠씨가 지날 때 그거하고 만, 그거하고 가격하고 만나는 이 점을 뭐라 그러는가? 우리는 조업중단점, shutdown, 그지? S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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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에스에이치유티, shutdown point라고 한다는 거. 됐죠? 따라서 단기의 공급 곡선은 어디부터 시작한다? 요 점 아래서부터 요게, 요 위쪽이 이거. 이게 실제로 뭡니까? 공급 곡선이죠. 각 가격에, 가격하고 엠씨가 만나는 겁니다. 가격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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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하고 엠씨가 만나는 점에서 뭐가 결정된다? 밑에 다시 가격이, 가격과 생산량이 각각 결정되죠. 가격과 생산량이 각각 결정되죠. 가격과 생산량이 각각 결정되죠. 가격과 생산량이 각각 결정된다.
단기 공급 뭡니까? 공급선 바로 뭡니까? 요 에이브이씨 위쪽에 있는 이 점이다. 됐죠? 자, 이해됐고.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질문을 몇 가지 하자. 자, 그러면 순수 경쟁기업의 단기 생산량 결정은 어떻게 보자. 자, 생, 질문, 생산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가격이 평균 가변 비용의 최소치와 같거나 높으면 생산. 가격이 평균 가변 비용의 최소치와 같거나 크면, 그지? 생산해야 한다. 그림을 그리면은 뭐 엠씨가 요래 있고, 그지? A, 에이브이씨가 이렇게 있다 합시다. 요 점으로 최저점을 뭐가 지난다? 엠씨가 지날 때 이, 이 점의 최저점 위로, 그지? 예, 요거만 딱 지우면, 그지? 요 위쪽이 바로 뭐라고? 어, 단기 공급 곡선이다. 자, 그지? 높은 생산에 그렇게 하면 기업은 이윤을 얻을 수 있고 손실을 고정비용만으로 줄일 수 있죠. 그지? 자, 요 점에서는 딱 고정비용만 딱 줄일 수 있지. 그지? 어, 됐고. 맞죠? 근데 얼마만큼 생산해야 되는가? 근데 얼마만큼 생산해야 되는가? How much지, 그지? How much. 자, 한계 수입이 한계 비용과 일치하는 점에서 생산해야 되겠죠. 항상 가격, 이것도 가격선이 요래 지나갈 거 아니야, 그지? 가격선이 요래 지나가는 게 이게 엠알이잖아. 엠알이면서 바로 이게 가격선이잖아. 그래서 한계 수입하고, 그지? 한계 비용이 일치하는 점에서 생산을 해야 되겠지. 생산 Q를 결정해야 된다. 그 점에서 어떻습니까? 이윤이 극대화되거나, 그지? 손실이 극소화되고, 만약에 만나는데 이 에이브이씨보다 가격선이 위쪽에 있다. 자, 또는 심지어는 어떻습니까? 만나지만은, 자, 이렇게 엠씨 곡선이 사실 요래 가는 건데, 오른쪽에 있는, 자, 이거보다 에이브이씨, 에이티씨가 있으면 가격이 예를 들어 가지고 이거보다도 만약에 높은 데서 설정되면 당연히 이윤이 발생되죠. 그죠? 이쪽에서 어떤 이윤이 발생되거나, 안 그러면 에이티씨하고 에이브이씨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떻다? 손실이 최소화되죠. 그지? 예. 역시 엠알 이퀄 엠씨는 성립하고, 그 다음에 생산하면 경제적 이윤을 얻을 수 있나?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지, 그지? 가격이 총비용보다 높으면은 당연히 뭐가 생깁니까? 총수입이 총비용보다 크기 때문에 경제적 이윤은 발생한다, 그지? 가격이 에이티씨보다 크면 당연히 이윤이 발생하고, 총, 평균 총비용이 가격보다 높으면, 다른, 다른, 다른 말로 하면 가격이 평균 총비용보다 작으면, 그지? 자, 넘기면 당연히 얘는 피 에이티씨가 음수기 때문에, 즉 이윤이 음수기 때문에 음의 이윤, 즉 뭡니까? 이윤을 얻지 못한다, 그지? 즉 총비용보다 당연히, 자, 총수입보다, 그래서 잘못됐네. 그래서 총수입이 총수입이 총비용보다 크다면, 이거, 이거 책이 잘못됐죠. 어. 총비용이, 총비용이 총수입보다 크다면 이윤을 얻지 못하는 상태, 바로 이 상태다. 그지? P가 에이티씨보다 작은 상태다. 요 세 가지로 우리가 생산량을 결정할 수 있다. 중요한 건 하여튼 간에 뭘 가지고 결정합니까? 엠알 이퀄 엠씨가 사실은 우리가 봤을 때 이윤 극대화 조건이다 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다. 됐지? 다음 페이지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자, 한계비용과 단기 공급 곡선 됐는데, 만약에 개별 기업 A와 산업 B의 단기 균형이 있다고 하자. 먼저 항상 어떻습니까? 산업 전체의 수요 곡선하고 공급 곡선 B에서는 나와 있죠, 그지? 여기서 뭐가 결정됩니까? 가격하고 균형 가격하고 균형 생산량이 결정되면 이 균형 가격은 어떻습니까? 개별 기업들은 어, 받아들이지, 그지? 어, 주어진 것으로 받아들이고, 맞죠? 어, 시장에서의 수요자는 수요자들의 수요 곡선은 이게 뭡니까? 당연히 전체를 합친 거기 때문에 우하향하지만 개별 기업이 생각하는, 개별 기업이 직면하는 수요 곡선은 수평이다. 그지? 예, 즉 가격하고 한계 수입하고 한계 평균 수입이 같은, 이게 개별 기업이 직면하는 수요 곡선이야. 그지? 이렇게 바라본다고 하는 거지. 가격이 정해니 그때 생산량이 얼마다? 팔이다. 그죠? 지금 가격이 지금 평균 총비용보다 크잖아. 그지? 그때의 공급량은 팔이다. 개별 기업은 그때 이윤은 얼마야? 이만큼의 경제적 이윤을 보고 있다. 전체 총수입이 이만큼이고 전체 그것의 비용이 얼마다? 이만큼이다. 이만큼. 그러니까 총수입에서 총비용을 빼니까, 그지? 총비용을 빼면 이만큼 이윤이고, 이 총비용 안에도 어떻습니까? 요 안에 고정비용과 가변비용 있지. 요까지가 가변비용이지. 요까지가 가변비용이고, 그죠? 딱 요까지가 가변비용이지. 만나는 점, 이 점. 이게 가변비용이고, 그지? 맞죠? 총비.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총비용이고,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줄, 요, 요 부분이 뭐냐면은 고정비용이야. 고정비용. 됐습니까? 그 총수입이, 총수입 이만큼 총비용 이만큼 빼고 나면 이만큼 났잖아. 이게 이윤이지, 그지? 어, 됐단 말이지. 밑에 거는 뭐 읽을 필요 없고, 아, 자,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 아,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준 거고요. 됐죠? 자, 아무튼 간에 개별 기업이 하나님, 지금 전체 산업이 지금 뭐 개별 기업이 몇 개 들어가 있습니까? 전체 시장 생산량이 팔천 개니까, 어, 개별 기업 한, 한, 한 개, 개별 기업당에 여덟 개 생산하니까 요 시장 안에 몇 개의 기업이 들어있어? 팔천 개의, 아니, 천 개의 기업들이 들어가 있죠. 천 개의 기업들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 걸 알 수 있다. 그지? 됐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장기의 이윤 극대화는 어떻게 되는가? 어, 장기. 장기는 뭡니까? 장기는 모든 생산 요소가 가변적이니까 생산함수가 단기에는 요래 되잖아. 그지? 자본만 다 고정돼 있잖아. 근데 장기에는 여기 요거 필요 없지. 모든 것이 유연하게, 그지? 생산 요소를 투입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노동하고 자본을 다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에는 이런 모양이 다 어, 가변 요소가 된다. 자, 뿐만 아니라 가변 요소가 되니까 진입과 퇴출이 자유롭단 말이야. 예? 단기는 뭔가 기업이 진입과 퇴출만을 통한 조정을 한단 말이지. 뭐 가격 조정이 아니고 단기에는 이윤 극대화를 위해서 기업이 들락달락함으로써 기업이 당연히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하면 돈이 될 때는 시장에 들어갈 거고 돈이 안 될 때 빠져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생산량이 들어올 때는 증가됐다가 감소되는, 즉 생산량으로 조정한다. 즉 모든 단기 조정의 무시, 모든 장기 조정 무시한다. 그 다음에 동일한 비용. 모든 기업은 동일한 비용으로 생산한다. 즉 비용 곡선이 동일하다. 이 말은 뭐 생산 기술이 같다 이 말이고, 조건이 가정을 지금 하고 있지. 이럴 때 우리는 장기 이윤 극대화를 분석할 수 있다는 얘기로, 첫 번째가 진입과 퇴출만을 통한 조정을 한다는 말은 생산량만을 조절할 수 있다는 말이고, 모든 동일한, 모든 기업의 비용은 동일하다. 동일한 비용을 가진다. 기술이 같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비용 불변의 산업이다. 규모에 대한 수익은 불변하다. 하나 넣으면 하나가 나온다. 두 개 넣으면 두 개가 나오고, 그지? 그래서 우리가 굳이 나타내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지. 여기다 열 개를 투입하면, 열 개를 투입하면 열 개만 나오는 거. 이런 형태 우리가 뭐라 한다? 규모 수익 불변, 비용 불변이라 그랬지. 씨알에스, Constant Returns to, to Scale. 그지? Constant, Constant Return to Scale. Scale. 규모 수익이, 규모 수익이 불변한다. 그지? 비용 불변이다. 기업의 진입 퇴출에도 산업에 필요한 생산 요소에, 그리고 이건 뭐냐면 보자. 규모 수익에 대한 불변 좀 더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뭐다? 기업이 진입 퇴출해도 들어가고 나오더라도 산업에 필요한 생산 요소의 가격은 불변한다. 노동이라든지 자본의 가격인 뭐 더블유와 알의 가격은 불변한다. 이 말은 이해가 되죠? 만약에 우리가 기업이 어떤 시장에서 이윤이 많이 발생해. 이윤이 많이 발생하면 돈 되니까 많은 기업들이 들어올 거 아니겠습니까? 많은 기업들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돼? 진입과 퇴출 자유로가 들어오게 되면 공급이 증가될 거 아니야. 생산을 증가시키고, 그지? 그럼 공급을 증가시키려면 당연히 여기에 들어갈 요소를 많이 수요할 거 아니야. 노동이라든지 자본을 수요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 이 노동과 자본의 가격인 웨이지, 임금이라든지 그 자본의 임대율이라든지 이런 그 임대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뭐라고? 기업의 진입 퇴출에도 산업에 필요한 생산 요소의 가격은 불변이라고 본다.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비용 불변을 해야지 우리가 이 시장을 좀 더 심플하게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제를 한단 말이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됐고, 장기균형. 따라서 장기균형 어떻다? 시장 가격은 평균 총 비용의 최소치와 같아진다. 우리가 아까 봤잖아, 그지? 결국은 우리가 봤을 때 시장에서 자, 평균 가변 비용 말고 평균 총 비용 하고, 자, 어떨 때 엠씨가 만나는 최저점, 여기 엠씨야. 여기서 요 점에서 지금 가격이 만약에 같아지면 실제로 어떻습니까? 요 상태는 P하고 에이티씨하고 엠씨하고 같잖아. 엠알, 엠씨잖아. 다 조건을 만족. 엠알하고 엠알, 엠알 equal 엠씨, 그지? 엠알 equal 에이티씨, 엠알 equal 엠씨, 그 다음에 에이티씨하고 엠씨 같잖아. 맞죠? 어. 이럴 때 어떻습니까? 당연히 정상이윤만 얻지. 정상이윤만을, 그지? 즉 파이가 영이야. 어, 똔똔이야. 그지? 어, 잃는 것도 없고 없는 것도 없는 이 상태. 장기이윤은 그 상태로 간단 말이야. 그래서 시장 가격은 평균 총비용의 최소치와 같아지고 생산은 평균 총비용이 최소가 되는 점에서 결정된다. 최소가 되는 점에서 가격 주어진 거니까 가격과 당연히 생산량 결정된다. 그러니까 배분의 효율성과 생산의 효율성이 어, 다 달성되는 점이 장기에는 어떨 때다? 가격하고 에이티씨의 최저점에서 엠씨가 만날 때다. 장기 규정 요거다 이 말이지. 됐죠?